얘는 탄젠트 역수니까
네, 네.
이렇게 나와요.
아, 이게 바로 이런 식으로, 바뀌는, 저 막 혼란스러운데, 좀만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? <laughs> 또 알파고식이네요? 전자계산기. 선생님 전자계산기설. 아, 네, 이렇게, 아, 네,
이게 <laughs> 근데 분모에 가겠으니까 다시 뒤집었어요.
네. 아, 분모죠. 아, 뒤집었군요. 아, 그럼 이 앞에 2는 어떻게 된 거예요?
<laughs> 얘는 2분의 1이니까 1로 갔어요.
네. 아, 그대로 그냥 2분의 1이니까 이렇게 붙은 거군요.
네.
아, 선생님, 아, 다음에는 너무 뛰어넘지 말아주세요. 제가 아직까지 선생님의 머리를 따라잡지 못하고 있어요.